Will that be quits then? Will we have paid our debt to you? Well, if you insist. It's always good to shake on it. But can I ask a few
선물 매매를 시작하시는 분들 중 가장 많이 사용하는 보조지표가 볼린저 밴드일 것입니다. 상단에서는 숏, 하단에서는 롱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박스권 장세에서는 맞지만 방향성이 나오게 되면 물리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밴드 함정 피하는 방법 삼 탄 준비하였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활용을 할 때 상단에서는 숏으로 진입을 하고요. 하단에서는 롱으로 진입을 한다고 했을 때 하단에서 롱으로 수익이 났고요. 상단에서 숏으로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도 상단에서 숏으로 수익이 났는데 하단에서 롱으로 진입했을 때 상단까지 올려야 되는데요. 오히려 하락으로 연결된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에 물리게 될 수 있는 확률이 높게 됩니다. 볼린저밴드 하단, 여기가 하단일지 여기가 하단일지 여기가 하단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서 롱, 상단에서 숏으로만 접근을 하기에는 한계성이 높고요. 이쪽 차트에서도 확인을 해보면 상단이 여기일지 여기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상단이라고 생각을 해서 숏으로 진입을 했는데 차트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상단을 더 찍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계성 부분이 많기 때문에 보조지표 하나를 더 추가해서 보다 볼린저 밴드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퓨처 트렌드 채널 보조지표 클릭을 해주고요. 설정에 가서 up은 초록색, 다운은 빨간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해당 보조지표 확인을 해보면 빨갛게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채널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러면 하락 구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숏 포지션만 생각을 하면 되는 거고요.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단 돌파 매매로 숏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이 캔들에서 진입이 들어가는 거고요. 손절 라인은 전 고점 라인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손익비 일 대일 이상 구간부터 네, 수익 구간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매매법을 사용을 했을 때에는 흔히 알고 있는 상단에서는 숏, 하단에서는 롱이 아니라 박스권 하단 이탈되는 걸 예상을 하고 돌파 매매가 진행이 된다는 거죠. 여기서 볼펜을 아래로 찢을지 위로 찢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기 때문에 아래로 찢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숏 포지션 하방 돌파 매매로 진행이 되는 거죠. 오른쪽 차트 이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펜을 이렇게 좁히고 있습니다. 볼펜이 좁히면서 차트가 횡보하고 있어요. 여기서 다시 아래로 한 번 더 찢을지 방향성을 바꿔서 위로 찢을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차트를 넘겨서 확인을 해보면 볼펜을 좁혔습니다. 그럼 볼펜을 다시 넓힐 건데 빨간색 채널이 초록색 채널로 변경이 됐어요. 초록색 채널로 변경이 되면 상승 추세로 바뀔 수가 있구나. 그 자리에 이번에는 빨간색이 아니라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나와 있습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자리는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는 구간입니다. 박스권을 그리고 있어요. 볼펜을 아래로 찢을지 위로 찢을지 생각을 하는데 위로 찢게 되면 볼펜 상단에서 롱 돌파 매매 들어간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캔들에서 진입 캔들이 되는 거고요. 전 저점 박스권 하단이 되겠죠. 손절 라인으로 잡고 손익비 일 대일 이상 구간부터 수익 구간 발생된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해드리면 볼밴 하단에서 숏이 들어가는 거예요. 빨간색 채널 형성되어 있고요. 빨간색 다이아몬드 시그널이 나온 캔들에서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가는 거죠. 볼밴 상단에서 롱 포지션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채널은 초록 채널이고요. 초록 다이아몬드 시그널이 나왔을 때 그 캔들에서 롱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자, 그럼 몇 가지 예를 들어서 차트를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위로 넓히면서 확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볼밴은 다시 좁혔어요. 좁혔으면 다시 넓힐 건데 계단식으로 위로 한 번 더 쳐서 높일지 아니면 아래로 넓힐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채널은 초록색 상승 채널 유지하고 있고요. 조금 더 차트를 넘겨서 이 구간 확인해 보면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어요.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고 채널도 꺾이고 있어요. 여기를 박스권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발현이 됐고 채널이 꺾였다는 것은 볼밴 하단이 뚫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캔들에서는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전 고점 박스권 상단 부근 손절 라인을 잡고요. 손익비 일 대일 수익 구간 나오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차트를 더 오른쪽으로 넘겨서 확인했을 때 하방으로 방향성이 나온 게 확인되죠. 볼밴 하단에서 채널이 빨간색으로 변경이 되면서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고요. 숏 포지션으로 진입이 들어가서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 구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밴이 이렇게 넓혔는데 다시 좁혔습니다. 이 이후에 다시 위로 찢을지 아래로 찢을지 알 수가 없어요. 보조지표가 점선으로 나오는 구간은 해석하지 않고 패스하는 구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이후에 여기 빨간색으로 다이아몬드가 나왔어요. 전 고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요. 수익 구간 발생되었습니다. 볼밴이 또 모였어요. 넓혔으면 좁혔다. 좁혔으면 또 넓힐 거란 말이에요. 위로 넓힐지 아래로 넓힐지 알 수는 없지만 채널은 빨간색으로 하락 채널 이어가고 있습니다. 점선 구간 나오는데 점선은 패스하고 빨간색 다이아몬드가 나왔죠. 이 캔들의 전 고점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일 대일 이상 구간부터 숏 포지션 수익 구간 발생이 된 거죠. 선입견을 갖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보조지표 가지고 위로 찢을지 아래로 찢을지 볼밴이 좁힌 상태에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또 이어서 차트 확인해 보면 하락 채널이 빨간색이 유지가 되고 있다가 점선으로 바뀌었어요. 점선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차트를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패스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볼밴이 다시 좁혔어요. 좁혔으면 넓힐 건데 여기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볼밴 상단을 찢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롱 포지션으로 진입을 해야 되는 거죠. 볼밴 하단 전 저점 손절 라인을 잡고요. 손익비 일 대일 이상 수익 구간 발생이 되었습니다. 볼밴이 다시 좁히고 있어요. 넓히지 않고 있는데 방향은 초록 채널이었다가 점선이 나왔다가 초록 채널이 유지되는 구간에서 다시 한번 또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나왔습니다. 박스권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볼밴 상단에서 롱이 들어가는 거죠. 볼밴 하단을 전 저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손익비 일 대일 이상부터 수익 구간으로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차트 확인해 보면 수익 구간 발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볼밴 상단에서는 숏, 하단에서는 롱이 아니라 반대로 볼밴 상단에서는 롱, 하단에서는 숏이 들어가는 건데요. 무작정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위로 넓힐지 아래로 넓힐지 모르기 때문에 해당 시그널을 활용을 해서 방향성을 예측을 해서 볼밴 상단에서는 위로 넓힐 것을 예상을 하고 돌파 매매로 롱으로 들어갔고요. 볼밴 하단에서는 아래로 넓힐 것을 예상을 하고 숏으로 진입이 들어갔습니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 통해서 메시지 주시면 신호 채널 입장 자동 매매 프로그램 설치 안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ll that be quits then? Will we have paid our debt to you? Well, if you insist, it's always good to shake on it. But can I ask a few questions?